샬롬! 어린이날은 잘 보냈나요? 부모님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나요? 이번 주는 어버이 주일이에요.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시는 부모님께 감사하는 주일이에요. 평소에도 부모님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을 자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의 보호자 되시는 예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찬양해요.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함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함께 자리 들어가네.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20장 12절. 아멘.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20장 12절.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2절 말씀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 도착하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두 돌판에 10가지 계명을 직접 새겨주셨어요. 이것을 십계명이라고 불러요. 십계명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 4개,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 6개가 적혀 있어요. 그중 다섯 번째 계명에는 우리를 낳으시고 기르신 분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적혀 있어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 말씀에는 부모님뿐 아니라 웃어른과 선생님을 공경하라는 의미도 들어있어요. 공경은 부모님과 웃어른들의 말씀에 순종하고 기쁘게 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들을 존경하는 것이랍니다. 부모님과 웃어른들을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기본이에요.
오늘 부모님을 공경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전도사님이 말하는 단어들을 잘 듣고 무엇을 말하는지 맞춰보세요. 사랑, 감사, 기념일, 숫자 8, 효도, 카네이션. 네, 맞아요. 어버이날이에요. 어버이날은 부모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날이에요. 우리는 부모님과 어른들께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며 감사의 마음을 전하지요. 오늘 말씀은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시는 부모님과 어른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고 있어요. 다 함께 말씀을 들어볼까요? 하나님께서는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놀라운 방법으로 구원하셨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을 떠나 하나님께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향해 가고 있지요. 남자만 60만 명이고 어린아이와 여자, 할머니, 할아버지, 그 외의 가족들을 모두 합하면 200만 명이 넘어요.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으로 가는 빠른 길을 두고 느린 광야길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어요. 그 이유는 이제 막 노예 생활에서 벗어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믿고 따르도록 훈련하시기 위해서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훈련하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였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시고 직접 두 돌판에 계명을 새겨주셨어요. 첫 번째에서 네 번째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다섯 번째에서 10번째 계명에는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을 적어주셨지요. 그중 다섯 번째 계명에는 특별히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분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적혀 있어요. 이웃사랑에 대한 계명 중 제일 먼저 주신 말씀이지요. 바로 이 말씀이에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공경하라는 히브리어로 카바드라고 해요. 카바드는 무게, 무거움, 영광, 그리고 존경이라는 의미예요. 그러므로 부모님을 공경한다는 것은 부모님을 존경하고 귀중히 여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 단어는 성경에 주로 하나님께서 사용되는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공경이라는 말을 다섯 번째 계명에서 사용하시면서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만큼 그분들이 중요하기 때문이지요. 하나님께서는 부모님을 중요하게 여기시고 가정을 다스릴 권위를 주셨어요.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순종하는 법을 배우게 하기 위해서예요. 또 부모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도 배우게 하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을 수 없어요. 그리고 부모님을 공경하는 사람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분을 우리가 공경하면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서 오래 행복하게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분 외에 어른과 선생님도 공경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너는 샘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레위기 19장 32절 말씀. 아멘. 이는 나이든 어른이 들어오면 일어서고 어른께 자신을 낮추며 예의 바르게 정성껏 대하라는 거예요. 디모데 전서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어른을 공경하는 질서 있는 세상을 원하세요. 부모님에 대한 공경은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의 기본이에요. 오늘 부모님 또는 어른들을 즐겁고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한 가지를 실천해 볼까요? 부모님, 선생님, 어른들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함께 계셔서 행복합니다 등의 감사와 사랑의 말을 전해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따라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첫 걸음이 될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낳아주시고 사랑으로 보살펴 주시는 부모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믿음의 본을 보여주시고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시는 부모님과 어른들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분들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며 말씀을 잘 듣고 부모님을 공경하는 주님의 제자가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